자식에게 외면받는 부모에게는 대개 보이지 않는 공통된 모습이 있습니다. 이유 없이 멀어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. 오늘은 자녀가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부모의 4가지 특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시면 여러분 가정의 따뜻한 기운이 함께할 거예요. 첫 번째, 희생을 강요하는 부모입니다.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라며 과거의 도움을 비처럼 들이밀면 자식은 감사보다 부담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. 두 번째, 존중이 부족한 부모입니다. 자녀의 선택을 가볍게 여기고 본인의 방식만 옳다고 우기면 자식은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게 됩니다. 세 번째, 감정이 흔들리는 부모입니다. 화가 나면 바로 말로 상처를 주거나 실망하면 자녀 탓을 돌리는 행동은 자식의 마음에 깊은 골을 남깁니다. 네 번째, 자신의 삶을 잃어버린 부모입니다. 모든 관심이 자식에게만 향하고 의존하는 모습이 커질수록 자녀는 미안함과 부담 사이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억누르거나 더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존중하고 놓아줄수록 가까워집니다. 가깝지만 때로는 가장 먼 존재, 그렇기에 더욱 지혜가 필요한 관계가 부모와 자식입니다.